두 수 A, B에 대해서 이렇게 약속했대요. 그러면 얘를, 기- 얘를 기준으로 왼쪽에는 A, 왼쪽, 오른쪽에는 B, 왼쪽에는 A, 오른쪽에는 B 이런 식으로 인식하고 약속된 행위를 넣어달라는 거죠. 어, 이천이십일 년 기출부터 약간 계속 중복되는 문제가 나와서 얘는 길게 설명 안 하고 바로 풀어볼게요. 뭔가 점점 설명하기가 귀찮아지고 있어서 제 생각에는 이천이십일 년 기출을 제일 먼저 보시는 게 가장 어, 좋을 것 같습니다. 이천이십일 년 기출을 먼저 보시면 음, 쟤는 이렇게 넣어줄게요. 얘랑 얘는 같은 거죠. 아이고. 음, 이렇게 답이 나오네요.